예. 추미애 장관과 여권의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윤석열 총장입니다. 어제 저희도 전해드렸다시피 대전을 찾아서 검찰 가족 등 두드려주러 왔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리고 윤 총장 손하트 기념사진도 찍었는데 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과거에 근무를 했고 우리 대전 검찰 가족들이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총장으로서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애로사항도 들어보고 등도 두들겨주고 이렇게 하려고 온 거니까.
검찰개혁 관련해서 안에서 무슨 말씀 나누셨습니까?
전현직 장관들이 추천 검사를 거론하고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추미애 장관이 배달되고 있다는 얘기 들렸어요. 어제 대전을 찾았던 윤석열 총장 그 검찰 가족들과 함께 뭐 여러 가지 격려 메시지를 건넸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 손가락 하트, 손하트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뭐 이 뭐 하트에 뭐 집중하자 이런 게 아니라 과연 윤 총장의 이런 모습이 이제부터 사실상 정치인의 느낌이 나는 거 아니냐라는 일부의 뭐 시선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현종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이 지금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거의 총장으로서의 사실은 뭐 역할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렸죠. 총장이 뭐 수사와 관련된 지금 지휘를 거의 할 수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전 같으면 이렇게 총장이 이 정도 되면 다들 사표 쓰고 나갔습니다. 이제 뭐 예전에 아시겠지만 어, 천정배 장관 시절에 김종빈 당시 검찰총장은 수사지휘권 발동하자마자 나갔어요. 또 채동욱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본인에 대한 감, 감찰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가버렸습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 지금 윤석열 총장은 어떤 면에서 보면 계속 조치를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나가지도 않고 오히려 역으로 지금 이제 검사들 격려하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부산지검에 이어서 지금 광주지검, 그 다음에 이제 대전지검을 이제 찾아간 것인데요. 이 가-, 보면 주로 검찰 수사관이나 검사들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제 예를 들어서 검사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총장이 장관하고 이렇게 사이가 안 좋으면 사실 저렇게 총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뭐 박수 친다든지 이렇게 사진 찍는 것도 사실 좀 깨름직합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할 경우에 나 예전 같으면 사실 좀 여러 가지로 알게 모르게 압박이 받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모습이 전혀 달라요. 또 더군다나 아까 말씀하셨지만 검사들 한 이백 명 가까이가 지금 댓글 올린 거 있잖아요. 이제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하나 이유가 있는 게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윤 총장이 어떤 면에서 보면 검사로서의 그동안 어떤 검찰로서의 사실 본인의 지금 문제가 아니잖아요. 사실 예전에 채동욱 총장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본인의 문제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은 검찰로서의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지금 추미애 장관과 갈등을 빚는 거거든요.
예.
자, 그런 면에서 명분이 있다는 거하고, 또 두 번째는 어, 지난번 국감 때 본인은 이제 앞으로 끝나도 국민에게 봉사하겠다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게 뭐냐면 결국은 앞으로 뭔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거거든요.
예.
실제로 그게 어떤 면에서 검사들, 검찰에게는 여러 가지 신호를 보냈을 겁니다. 사실 뭐 예를 들어서 윤석열 총장이 그냥 끝나고 나간다라고 했으면 또 달라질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앞으로의 정치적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본다면 검사들이나 검찰 수사관들이 본인들의 속내를 지금 이야기하는, 정말 제가 볼 때는 예전에 정말 보지 못했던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이례적으로 보시는군요. 김근식 교수님. 예. 그럼 윤 총장의 대전 메시지가 뭐였는지 좀 봐야 될 텐데 여기 보면 형사법 집행개혁에 앞장서달라. 이걸 두고 또 여러 가지 해석도 있는데 이걸 무슨 뜻으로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대검에서 이제 보도자료로 입장문을 낸 건데요. 왜냐하면 하도 이번에 대전 방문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런 정치적 발언들을 하지 않고 있었고, 나온 그 입장문에는 저는 두 가지 의미를 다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 나온 것처럼 이미 개정돼서 시행하고 있는 이제 이 형사소송법 변화에 대해서 검찰이 앞장서서 검찰개혁에 앞서달라는, 그러니까 지금 현 정권과 추미애 장관이 계속 이야기하는 이른바 검찰개혁의 그 정신에 대해서는 부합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인권과 방어권의 보장, 불구속 수사의 원칙, 그다음에 공판 중심주의 이런 것들 시스템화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검찰개혁이 필요하다는 취지에는 동의하면서도 그러나 검찰개혁의 비전과 목표의 핵심은 저기 나온 것처럼 공정과 평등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공정과 평등이라는 그 단어 속에서는 사실은 법에 대해서는 누구라도 똑같이 공정해야 된다는 거고 평등하게 수사받고 평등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예.
그런 맥락에서 보면 권력이니까 봐주고 살아있는 권력이니까 우리가 기죽어서 말 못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유재수 감찰 무마부터 시작해서 울산시장 선거 개입부터 시작해서 모든 권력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도 검찰은 공정하고 평등하게 엄정하게 집행하라, 그 이야기를 뒷부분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검찰개혁의 취지는 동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대전을 찾았는데 거기에 또 윤 총장 측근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제도 저희가 여러 가지 해석들을 알려드렸죠. 사실 지난주 국감 직후 윤 총장 야권 대선 주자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만 정치를 할까 말까 이런 세간의 관심 속에서 오늘 우상호 민주당 의원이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일단 저분의 성격으로 보면 하실 것 같고요.
예.
약간 보수 기질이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정치에 어울리냐? 기존의 정치 문법에 물들어서인지는 몰라도 정치권에 와서 성공할 것 같지는 않다. 두 번째, 이분이, 이분이 임기를 채운다면 내년 칠, 팔월인데 그때는 이미 각 당이 대선 레이스에 들어가 있을 텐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시점 자체가 다음 대선에 도전하기는 불가능한 시점에 퇴임한다.
네. 음, 네.
우상호 전 원내대표, 우상호 의원도 여의도 정치권의 잔뼈가 굵은 글쎄요, 이제 중진인데 우상호 의원이 저렇게 성공 못한다고 단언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뭐 시기적인 얘기를 하긴 했어요. 시기적인 얘기가 뭐냐면 내년 이제 칠월 일 정도가 임기가 끝나거든요. 임기를 마치시게 되면 사실은 이제 대권 레이스는 이미 그 전에 시작이 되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좀 어, 맞지 않다. 그 말은 본인이 만약 대권을 뛰려면 조금 일찍 어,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점, 이 점을 첫 번째로 들었고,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우상호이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뭐 적도 생기고 뭐 또 지지하는 층도 있지만 지지하지 않은 층도 생길 수 있다, 이런 문제도 얘기한 걸 보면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뭐 좋은 하나의 호재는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아니면 대권 어떤 후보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지만 모두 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이 다 그러면 윤석열 총장을 지지할 거냐 하는 부분에도 의문이 생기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 이제 현재 검증 과정이 물론 지난번에 검찰총장 하시면서 검증을 받았지만 또 이제 대권 후보가 되면 검증을 또 더 많이 받게 되거든요.
예.
그 검증 과정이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특히 지금 이제 장모하고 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수사 중에 있어서 그 경우가 어떻게 나올지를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성공하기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하면 예측한 것 같습니다.
예. 장모하고 부인 얘기를 지금 잠깐 언급해 주셨잖아요. 예. 밖으로는 뭐 대권 주자로 발돋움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안으로는 연이어 감찰을 받을 처지에 놓인 윤석열 총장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조만간 윤 총장 부인 사건을 배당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저희가 국감에서 목소리를 준비했습니다.
윤석열 총장님 부부를 보면은요, 재산이 꽤 많으세요. 육십, 한 오억 정도. 상당히 젊으신 분 아니에요. 코바나에 관련된 부분인데, 작년에 검찰총장 취임하시기 전에 많은 후원이 늘어났다. 부정청탁 금지법에 대해서 관련되는 부분인데 왜 신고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그건 뭐 저, 저희 제 처일은 제 처일이고
제가 꽤 나이가 많은데 아직도 사랑에 대해서 잘 몰라요. 혹시 부인의 가족을 지켜주시려고 하는 이런 게 아닌가.
저희 집사람은 어디 가서 남편이 공무원이다 검사라는 얘기도 안 합니다. 정당하게 일하는데 근거 없이 의혹을 막 제기해서 이렇게 하면 저는 누가 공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얘기는 남편 덕에 부인이 전시회도 많이 열고 이런 거 아니다라고 그때 잘라 말한 거거든요, 국감에서.
예.
근데 하종대 국장, 최근에 그 부인 관련 수사가 속도가 내냐 안 되냐라는 기사를 제가 뉴스톱텐 시작하기 쭉 살펴보니까 배당을 검토하고 있긴 한데 이성윤 서울지검장이 아직도 수사가 시작은 안 된 거잖아요.
어, 근데 이제 조만간, 어, 배당을 할 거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그거를, 예, 반부패 수사 이 부, 그러니까 특수 이 부거든요, 그게.
예.
거기에다 배당을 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적어도 이 부서에 배당을 하게 되면 이게 매우 중요한 뇌물 사건이고 적어도 구속영장을 칠 수 있는 그런 사안으로 본다는 거거든요.
아, 잠시만요. 지금 저 자막에 나오는 반부패 이 부에 배당을 할 수도 있다는 뜻이 간단치 않다는 말입니다.
예, 반부패 수사 이 부. 예. 그렇죠. 만약에 이 사건이 그냥 간단히 무혐의 된다 그러면 형사부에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특수부에다 만약에 배당을 했다. 특수부 검사들은 대부분 특히 검찰에서 하는 거, 거는 매우 중요 사건인 경우거든요. 그리고 주요 피의자는 대개 구속영장을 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건이 어느 사건이냐. 작년 유월에 이게 코바나 컨텐츠라고 하는 부인이 운영하는 게 전시기획업체입니다.
예.
근데 거기에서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총장으로 지명이 되니까 협찬사가 네 개사에서 열여섯 개사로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늘었냐. 혹시 이거 총장하고 연관된 거 아니냐 하고 시민단체가 두 사람은 부부를 모두 뇌물수수 혐의로 지금 고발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걸 갖다가 지금 현재 특수부, 즉 반부패 수사 이 부에다가 지금 배당을 한 건데, 그렇다면은 이미 배당할 때 나름대로 검찰 간부들이 이 사안의 성격 그리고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배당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 사안을 마, 만약에 이게 별거 없더라도 끝까지 파겠다는 그런 의도가 담긴 수사 배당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현재 어느 것도 안 나와 있고 이게 대부분이 언론사가 제가 알기로 언론사가 뭐 와이티엔 뭐 등등 여러 언론사가 그 같이 후원사로 들어가서 한 그 기획한 그 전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하고 별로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있었고 또 이미 무혐의 처분도 받았던 사안을 다시 반부패 수사 이 부에다 넣는다. 이거는 지금 적어도 이 사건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다 파겠다. 뭐 내용이 없더라도 파겠다. 이런 의지가 담긴 수사 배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성윤 지검장의 의지가 보인다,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서울중앙지검은요. 윤석열 총장 최측근 윤대진 검사장의 친형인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에 대해 강제 수사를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윤우진 전 서장은 과거에 무혐의 처분이 됐었는데 이게 윤 총장의 영향력 때문이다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죠. 작년 인사청문회 화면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후보자님, 그 윤우진 사건의 변호사를 정말 소개해 준 사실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혹시 변호사를 윤우진 씨한테 소개를 시켜주셨나요?
소개를 시켜줬죠. 윤석열 부장이 얘기한 그러니까 이렇게 한 문자를 넣어서 하면 너한테 전화가 올 거다. 그러면 만나서 한번 얘기를 들어봐라.
저 윤우진 대진이를 좀 보호하려고 저렇게 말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대진이 얘기 듣고 했다는 거거든요. 대진이 얘기 듣고 했다는 건데 제가 기자한테는 그렇게 했을 수 있고.
이것도 지금 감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좀 저희가 주목하는 건 당시 여당에서는 이 사건 별로 그 문제 없다라고 얘기했던 인사청문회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신 화면이 지난해 인사청문회 화면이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민주당 여당에서는 윤석열 총장 후보자를 굉장히 엄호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제 저 윤대진, 최측근이라고 하는 소윤 윤대진 당시 차장의 형님인 윤우진 용산세무서장과 관련해서 오히려 당시 중수부장이었던 윤석열 총장이 변호사를 소개시켜준 게 아니냐라고 의혹 제기를 했었는데 그런 적 없다라고 계속 인사청문회에서 발뺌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화면 나온 게 뭐냐면 그 인사청문회 후반부에 가서 그 당시에 윤석열 당시 중수부장으로부터 소개시켜줬다는 것을 녹취했던 기자가 녹취 파일을 공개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아 듣고 보니까 내가 윤대진을 보호하려고 그렇게 말했을 수 있다 하고 넘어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민주당이 저런 의혹에 대해서도 굉장히 엄호하면서 문제가 없다고 넘어갔던 것이고, 그리고 윤석열 총장 스스로도 이건 내가 그때 내가 좋아하는 내 후배 검사를 위해서 그렇게 말했다라고 해명하고 넘어간 사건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다시 와가지고 추미애 장관이 일 년 만에 야, 그 사건 다시 한번 감찰하고 수사해봐 라고 이야기했더니 지금 최근에 와서 또 십 년이나 지난 사건인데 윤우진 저 용산 세무상에 근무했던 세무서를 어제 압수수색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십 년 전 근무했던 데 압수수색은 뭐가 나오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총장과 그 측근을 심리적으로 압박하기 위한 저는 찌르기 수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십 년 전에 있었던 근무 찌르기 수사라고 생각합니다.
찌르기 수사다. 예.
그래서 사실 십 년 전에 근무했던 데 압수수색에서 사실 별 나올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인 것은 아, 장관의 지시에 따라서 강제수사에 들어갔고 강제수사가 바로 윤대진 검사장과 윤석열 총장을 향하고 있다.
예.
이런 것들을 지금 보여주기 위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밖으로는 보수 야권의 대권 주자로 발돋움한 거 아니냐라는 평가도 나왔지만 이렇게 안으로는 부인 사건 그리고 측근의 형 수사까지 감찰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태세입니다. 이현종 의원님. 근데 오늘 이 정리를 할 때 조금 흥미로운 여론조사 하나를 같이 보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여론조사가 정답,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윤석열 잘한다, 추미애 잘한다, 뭐 이것도 뭐 엎치락 뒤치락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전에 이제 김근식 교수께서 이야기하신 이제 윤석열 총장 관련된 사건 같은 경우에 저는 아마 여기서 안 나오면 더 팔 겁니다. 아마 윤 총장 검사 시절 사건들은 아마 다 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지금 굉장히 비상식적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 정말 모든 정국이 추미애 윤석열로 완전히 지금 덮여버렸어요. 과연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내년 칠월에 윤석열 총장이 지금 검찰총장을 그만둘 때까지 계속될 것인지. 근데 두 사람의 임명권자는 누굽니까? 바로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이 여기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본인이 그러면 인사권을 지금 두 사람 다 어떤 면에서 보면 끝까지 싸우라고 지금 놔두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검찰총장과 법무장관 의견이 다르면 자, 내 뜻은 이거다라고 이야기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야지만 국정에 뭔가 정리가 될 거 아니겠어요?
네.
지금 우리 국민들도요, 매일 이거 보는 게 너무 힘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 사람 다 이게 떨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복잡하거든요. 지금 내용도 그렇고 지금 매일 새로운 이야기 나오잖아요. 우리가 무슨 뭐 부인 이야기, 장모 이야기, 무슨 뭐 지금 윤대진 검사 이야기, 이거 다 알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윤석열 총장도 떨어지고 추미애 종, 저 장관도 떨어졌는데 누가 더 떨어졌냐 이거 갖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저는 이 시점에서 정말 대통령의 국정운영의 최종 책임자라면 이 문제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예.
국민들이 언제까지나 두 사람의 싸움들을 보고 있을 겁니까? 저는 그래서 임명권자가 빨리 좀 이 정리해 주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제가 반론 차원은 아니지만 청와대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이현종 의원님 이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하는 게 원칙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아니, 또 언급 안 하는 게 원칙이라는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두 사람 임명 누가 했습니까? 임명권자가 누굽니까? 윤석열 총장을 유일하게 면직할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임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추미애 장관 임명 처리, 저, 경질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밖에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그럼 누가 해결할 겁니까? 대통령이 해결해야죠, 그러면.
계속해서 최고조의 갈등을 겪고 치닫고 있는 두 사람, 윤석열 총장과 추미애 장관 얘기 오늘도 뉴스톱텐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이 소식 여기서 정리하고요. 오늘은 좀 실시간 검색어를 좀 빨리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 때문입니다. 박훈 변호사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먼저 뭐 이 지금 자본금 불법 충당 때문에 육 개월 정도 방송이 중단될 위기에 처한 뭐 엠비엔 얘기도 있고요. 뭐 커밍아웃 얘기도 잠시 만나봤었는데 이현종 의원님. 근데 박훈 변호사가 실시간 검색어 올라와 있는데 이 이유가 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박훈 변호사가 라임 사건 관련해서 그 지금 이제 김봉현 씨와 관련해서 이제 술자리에 함께 했다라는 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검사가 추정되는 사람의 명, 이름과 신원을 갖다가 저렇게 올렸어요. 올리면서 뭐 쓰레기라는 표현도 쓰고 뭐 등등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어떤 인신공격성의 이야기와 함께 그 신원을 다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예.
물론 뭐 지난번 그 국회에서 신동근 의원이 국감 때 이 문제를 지적한 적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는 지금 김봉현 씨의 고등학교 팔 년 선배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도 본인이 이걸 갖다 공개한 것 자체가 과연 지금 적절한 것이냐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수사와 감찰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당시에 술자리 했다는 변호사 같은 경우는 나는 저 변호사, 저 검사하고 한 적이 없다, 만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조인인 박훈 변호사가 저렇게 페이스북에다 해놔놓고 나중에는 뭐 믿거나 말거나 이렇게 또 이야기를 또 다시 올렸어요. 모르겠습니다. 정말 법조인들이 이래도 되는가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하종대 국장.
그런데 이제 저 박훈 변호사가 오후에 다시 글을 올렸어요. 다시 글을 올려가지고 자기 자신은 한 번도 김봉현 씨를 만난 적도 없고 다른 변호사가 이걸 수임했는데 그거 자기하고 상의하러 왔기 때문에 내가 그걸 그 좀 서류를 보다가 아는 내용을 올린 것이고 지금까지 쓴 내용은 다 사실이 아니다라고 다시 오후에 올려놨습니다. 지금 제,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변호사가 이런 식으로 그 페이스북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자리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심지어 거기에 그거 자기가 오전에 올린 걸 보고 어떤 언론사가 그걸 그대로 보도한 언론사를 그걸 가지고 그 그렇게 오보를 냈다고 하면서 그걸 조롱하듯이 올려놨는데 과연 변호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인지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는 본인이 논란이 커지니까 좀 수습하는 차원이었는데 이게 더 부적절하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 오전에는 믿거나 말거나만 가장 마지막에다 써놨는데요. 그렇죠. 오후에는, 오후에는 아예 자기 자신이 오전에 올린 글 자체가 사실이 아니라고 올려놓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뭐 자본금 불법 충당으로 육 개월 영업정지를 당한 엠비엔 얘기와 방금 전에 지금 실시간 검색어 오랜만에 토크를 해봤던 박훈 변호사 얘기까지 실검을 오늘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제 이제 분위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